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너에게 가는 속도 사백구십삼 킬로미터 김무준 서지혜 배드민턴 혼합복식조 호흡 관련 뉴스입니다. 오는 사월 이십일 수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 새 수목드라마 너에게 가는 속도 사백구십삼 킬로미터가 첫 방송된다. 너가속은 싱그러운 스물다섯, 운동이 전부인 박태양 박주현 분과 운동이 직업인 박태준 채종협 분 이 배드민턴 실업팀에서 벌이는 뜨거운 스포츠 로맨스 한판이다. 올봄 안방극장에 청춘들의 밝은 에너지를 전달할 것으로 관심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박주현, 채종협, 박지현 등 젊은 배우 라인업이 너가속을 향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김무준, 서지혜라는 신선한 마스크의 두 배우가 출연해 너가속의 산뜻한 매력을 더해줄 예정입니다. 먼저 김무준은 팬들을 몰고 다니는 스타 배드민턴 선수 육정환으로 분합니다. 훈훈한 외모에 만능 플레이로 큰 사랑을 받고 있지만 자기 관리가 약점인 선수. 까칠해 보이지만 속내는 다정한 츤데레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혜성처럼 등장한 신예 김무준이 육정환 역할을 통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서지혜가 맡은 이유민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현재 유니스 감독인 이태상 조한철 분의 딸로 아버지의 유전자를 따라 배드민턴의 재능을 보이며 같은 길을 걷게 된 인물이다. 지능적인 플레이가 강점이지만 중요한 경기마다 크고 작은 사고가 겹쳐 징크스의 여왕이라 불립니다. 서지혜는 귀여운 프로 참결러 이유민의 매력을 완벽하게 그려내며 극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전언입니다. 이런 가운데 삼월 십일일 공개된 스틸컷에는 혼합복식팀으로 코트 위에 선 김무준과 서지혜가 담겨있다. 서지혜가 코트의 전위를, 김무준이 후위를 맡고 있다. 라켓을 쥔 두 사람의 진지한 눈빛이 배드민턴에 대한 진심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함께 서 있는 것만으로도 터져나오는 케미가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진 속 두 사람이 입은 유니폼에는 각각 다른 팀의 이름이 적혀 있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김무준은 유니스, 서지혜는 소망은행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것. 과연 이들이 한 팀을 이뤄 경기를 치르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또 두 사람은 어떻게 얽혀갈지 호기심이 커져갑니다. 이와 관련 너가속 제작진은 김무준, 서지혜의 신선한 매력이 우리 드라마의 이미지와 잘 어우러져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다. 또한 두 사람은 기대 이상으로 캐릭터에 몰입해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주며 극의 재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며 박주현, 채종협과는 또 다른 매력의 김무준, 서지혜의 케미도 기대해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케이비에스 이티비 새 수목 드라마 너에게 가는 속도 사백구십삼 킬로미터는 오는 사월 이십일 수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첫 방송 예정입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